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서구장애인복지관 김지우 사회복지사입니다. 지난 오월 그리스로마신화 황소자리편에 이어 오늘 사자자리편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지우지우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고고고! 오늘 이야기해볼 사자자리는 황도 십이 궁 중 오 궁으로 칠월 이십삼일부터 팔월 이십이일에 속한 사람에게 해당됩니다. 그럼 사자자리에 얽힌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아주 먼 옛날 하늘이 혼란스럽고 별들이 자신의 자리를 떠나 혜성이 자주 나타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달에서 유성 하나가 황금 사자의 모습으로 네메아 골짜기에 떨어졌습니다. 이 사자는 지구의 사자보다 훨씬 컸고 성질도 포악해 네메아 사람에게 많은 고통을 주었습니다. 그 당시 제우스와 알크메네 사이에서 태어난 헤라클레스는 제우스의 아내 헤라의 미움을 받아 열두 가지 모험을 해야 했는데 그중 첫 번째가 네메아 골짜기의 사자를 죽이는 일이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활과 창, 방망이 등을 사용해 사자와 싸워보았지만 어떤 무기로도 결코 사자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결국 헤라클레스는 무기를 버리고 사자와 뒤엉켜 생사를 가르는 결투를 벌인 끝에 사자를 물리치게 됩니다. 그 후로 네메아 지방 사람들은 사자의 공포에서 벗어나 평온을 되찾을 수 있었고 헤라클레스는 어떤 무기로도 뚫을 수 없는 사자의 가죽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우스는 아들 헤라클레스의 용맹을 기리기 위하여 사자를 하늘의 별자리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한 사자자리에 해당하는 사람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자자리의 사람들은 마음이 따뜻하고 다정하며 사랑스럽고 아주 창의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목받고 싶은 마음이 크며 리더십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다른 사람의 시선을 많이 의식한다고 합니다. 여러분과 좀 비슷한 것 같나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십시오.